여기는 포항역입니다. KTX 정차역입니다. 1918년 11월 보통역 영업 개시. 2015년 3월 31일 현 역사 및 KTX 직결선 개통. 2015년 4월 2일 영업 개시. KTX 16에서 20회, 무궁화는 12회. 바이올린 연주자. 추워. 오늘 진짜 춥네. 여기는 대합실입니다.
10시 52분에 도착하는 무궁화 1754 열차는 약 5분 후에 운행되어 10시 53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여기가 포항 옆에 흥해읍입니다. 흥해읍 시내가 보이고 저기 풍력단지가 보이고.
저기 뭐지? 저기 태양광이 보이네요. 5, 6번이 영덕 가는 거. 5, 6번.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KTX. 저또
안내 말씀드립니다. 11시 5분에 서울로 가는 KTX
이쪽 1호, 1호에서 6호, 7호, 8호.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마지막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1번부터 18번까지 있네. KTX는.
환승 안내 말씀드립니다. Number 1735, 영덕 합천 KTX. Please make your way.
내린 거. 지금 KTX가 도착했습니다.